네. 2번 곡은 그렇게 아까처럼 처음으로 돌아와서 끝나면 뭐 별다른 멘트 없이 바로 3번으로 넘어갈 거고, 이때도 아마 드럼 카운트하고 피아노가 먼저 들어가죠. 네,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나 선생님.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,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. 너무도 깊은 다시 처음부터 하늘보다 사랑 알게 하소서. 너무도 깊은 주 끝없는 끝없는 사랑.